어제는 곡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예언, 침략하는 그런 예언과 함께 곡이 망하게 될 것임을 어, 말씀하고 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 연합이 있어야 하고 또 깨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영적 전쟁의 승리는 바로 믿음으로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삼십팔 장에 이어서 삼십구 장은 이스라엘의 대적의 침략과 어, 하나님에 의한 대적의 멸망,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종말론적인 그런 어, 풍성한 잔치, 이런 부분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일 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세상 어, 마지막에 열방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스라엘은 영원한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계속되는 메시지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소망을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비록 현실은 바벨론의 포로로 생활하고 있지만 종말에 가서는 하나님이 열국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세상의 이 정세를 바라보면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져야 한다고요. 어, 이렇게 이 전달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열심을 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이제는 내가 포로된 야곱의 자손을 돌아오게 하고 이스라엘 온 족속을 불쌍히 여기며 내 거룩한 이름을 열심을 내어 지키겠다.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향해서 징계를 하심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깨닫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과 그리고 지금까지 그들이 지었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바벨론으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어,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 돌아오게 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열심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열심이라는 말은 이렇게 질투하다 또는 불타는 열정을 가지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것은 매우 강력한 그 감정과 행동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불타는 열정과 그 큰 열심을 가지고 행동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돌아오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예와 이름과 어, 관련되어 있는 그런 어, 일들이라고 여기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예를 걸겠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은 야곱과 이스라엘이라는 두 이름을 번갈아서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큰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야곱과 이스라엘. 그러나 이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주, 어, 주일까지 매주일마다 살펴보고 있었던 그 창세기의 말씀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밧단 아람에 있는 야곱을 어, 이, 보면서 야곱에게 약속을 하셨죠. 다시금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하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면서 다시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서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하겠다는 것을 약속하셨고, 또 어, 밧단 아람의 외삼촌 집에 있는 중에서도 어, 그, 어, 가나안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셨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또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길에 얍복강 나루터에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그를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말씀도 역시 과거에 야곱이 가나안으로 돌아가도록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과 같이 이번에도 역시 바벨론에서 포로생활을 하고 있지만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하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곱에게 약속하시고 이루으신 그 하나님이 그 이름을 걸고 오늘날 자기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는 일을 이루고야 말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신 약속도 역시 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루시는데 바로 그 일에 열심을 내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이제는 내가 포로된 야곱의 자손을 돌아오게 하고 이스라엘 온 족속을 불쌍히 여기며 내 거룩한 이름을 열심을 내어 지키겠다. 이십오 절 한 번 더 읽었는데요. 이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온 족속을 불쌍히 여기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범죄하여서 형벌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들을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셨다고 생각하고 영원히 회복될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계시고 불쌍히 여기신다고 했습니다. 어, 이사야, 이사야서 사십구 장의 말씀을 보면 어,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을 동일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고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십육 절에 보면 보아라 예루살렘아, 내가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네 성벽을 늘 지켜보고 있다. 또 예레미야 선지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애가에서 여호와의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치 않는다고 말씀하고 또 이것이 소망이 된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 동기가 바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고국 땅으로 돌아와서 평안히 살고 그들을 위협하는 사람이 없게 될 때에 그들은 수치스러웠던 일들과 나를 배반한 모든 행위를 부끄러워하며 뉘우칠 것이다. 내가 그들을 만민 가운데 돌아오게 하고 원수들의 땅에서 그들을 모아들이고 나올 때에 뭇 민족이 보는 앞에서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어, 말씀하셨다면 이십육 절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된 나라에서 평안히 거주하게 되고 과거에 지은 죄를 뉘우치고 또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심을 알고 우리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에 그들을 벌하시고 외면하, 외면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회개할 때에 그 얼굴을 비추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십구 절에서는 이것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말씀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죄를 지었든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들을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에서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이 죄악된 본성이 드러나고 죄된 생각들이 올라옵니다. 그럴 때마다 빨리 깨닫고 바로 그 자리에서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즉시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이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샤워를 하고 세수를 하지만 수시로 우리의 손에 묻은 오물들을 바로바로 씻어냅니다. 그와 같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죄의 오물들, 이것을 즉시로 그때그때 씻어내야 합니다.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손을 자주 소독을 하고 씻고 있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날로 날로 그와 같이 우리도 역시 그때그때마다 스스로를 돌이켜보고 우리의 잘못한 것, 말의 실수들, 또 잘못된 생각들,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바로바로 하나님 앞에 씻어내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날로 주님처럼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아무 소망이 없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잃을 수 없는 것은 바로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열심을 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고, 또 우리를 긍휼히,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회개할 때에 용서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을 두기는 쉽지만, 예, 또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